훌랄라 치킨. 훌랄라 치킨. 아, 비 많이 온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훌랄라 치킨 광고입니다. 꺼내보겠습니다. 제로 펩시. 저는 지금 부산이고 치킨은 양산에서 왔습니다. 홍상점에서 왔고, 원래는 좀 빨리 올 수 있는데 비가 오늘 갑자기 저녁에 많이 내려가지고 퇴근 시간 겹쳐서 지금 1시간 반 정도 걸렸는데 빨리 먹도록 하겠습니다. 홈페이지는 제가 더보기 설명란이랑 고정 댓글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밀키트도 있습니다. 훌랄라 밀키트 메뉴는 닭볶음탕, 제육볶음, 로제찜닭, 안동찜닭, 춘천 닭갈비 외 6종 있습니다. 이것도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주문한 음식은 핫바베큐랑 불갈비구이입니다. 최고 맵게 부탁드리는데 과연 얼마나 매울지 궁금하네요. 밥도 하나 일단 갖다 놓겠습니다. 슈퍼바이저 분이 진짜 빗길을 뚫고 힘들게 배달해주신 맛있는 훌랄라 치킨. 아니, 따뜻하네요. 치즈 메뉴도 주문하고 싶은데 좀 멀어서 저는 치즈 메뉴는 주문 안 했습니다. 치킨무는 있지만 치킨무는 오늘 살짝 치워놓고, 핫바베큐가 대표 메뉴인데 맛있네요. 최고 맵게 했는데 진짜 매콤하게 맛있게 매콤한 맛입니다. 불갈비 구이는 뭐 LA 갈비를 이제 닭으로 LA 갈비를 만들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뭐 다른 메뉴랑 다르게 염지부터 갈비 소스를 사용했습니다. 숯불 향도 훌랄라 치킨 하면 숯불 바베큐죠. 예, 니값을 하면 니값. 굉장히 숯불 향이 확 진하게 나면서 맛있네요. 이런 거는 숟가락이랑 밥이랑 같이 올려, 저녁 시간이니까 밥이랑 이렇게 올려서 먹으면 밥 반찬이죠.
제가 매운 음식을 좋아해서 매운맛을 시켰는데 이 불갈비 구이는 아주 매운맛이 없어서 사장님께서, 점주분께서 청양고추를 이렇게 많이 썰어 놓으셨는데 아, 정말 맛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훌랄라치킨 김병갑 회장님께서 정도경영, 예, 제가 참 정도를 좋아하는데 정도를 지키는 사람인데 정도경영을 하시는, 그래서 이게 오랫동안 이렇게 훌랄라치킨이 사랑을 받고 있겠죠. 아, 안 되겠습니다. 밖에 비도 많이 오고 맥주 한 캔 들고 오겠습니다. 인생 뭐 있습니까? 비 오는 날에는 치맥 아닙니까? 치맥. 예. 술을 못 드신 분은 치콜. 저는 제로 좋아하는데 예, 다행히 제로네요. Cheers, 건배. 아, 한 잔 들어가니까 기분 좋네. 훌라 훌라예요 훌랄라예요 훌라 훌라예요 훌랄라예. 이제 빨리 다물고 먹겠습니다. <laughs> 아, 입을 열어 먹지. 신기한 게 지금 1시간 30분이 넘었는데도 떡이 하나도 안 딱딱하네요. 20대 초반에 제가 수원이었나? 오산이었나? 그 근처에서 경기도 쪽에서 훌랄라 치킨을 처음 먹었는데 그때 굉장히 맛있어갖고 소주를 진짜 생각이 안 날 정도로 계속 마셨거든요. 그날에도 비가 엄청나게 내렸는데요. 오랜만에 훌랄라 치킨 먹는데 또 비가 많이 내리네요. 신기하다. 운명인가? 와, 이 갈비 소스가 굉장히 맛있네요. 갈비 소스 이거 밥 비벼 먹으면 진짜 밥도둑.
와, 이 정도 퀄리티면 가성비도 괜찮고 정말 좋은데요. 수많은 간장 베이스의 치킨을 먹어봤지만 지금까지 먹은 것 중에 이게 가장 맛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매운 걸 좋아하는데도 불구하고 얘가 참 놀랍네요. 정말 맛있습니다. 얘는 애들 밥 반찬으로 저녁 간식으로도 진짜 좋을 것 같네요. 당연히 뭐 안주로 최고고 양념이 밑에 많이 깔려 있어서 다시 한번 저었습니다. 윤기가 살아나네. 원래 우리 집에 오는 애들은 다 깍두기 행인데 니는 오늘 광고라서 살아남았다. <laughs> 광고니까 한번 먹겠습니다.
둘 다 밥이랑 먹으면 밥도둑인데 얘는 진짜 밥도둑. 얘는 밥이랑 먹어도 맛있고 비빔면이랑 한번 잘 비벼봐도 맛있을 것 같네요. 진짜 맛있게 매콤한 맛. 매운 거 잘 못 드시는 분도 한번 도전해 보실 만한 것 같습니다. 최고 매운맛으로. Cheers, 건배.
와, 너무 맛있어서 훌라춤을 제가 출 뻔했는데 참았습니다. <laughs> 광고니까 딱 요까지만 먹고 조금 남은 거는 얘는 밥 비비고 얘는 그냥 해가지고 소주를 내어와야겠습니다. 자, 오늘 훌랄라 치킨 숯불향 가득 진하게 나면서 정말 매콤하고 진하게 맛있게 먹었습니다. 훌랄라에서 밀키트 메뉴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닭제로완춘, 닭볶음탕, 제육볶음, 로제 찜닭, 안동 찜닭, 춘천 닭갈비 외 6종 판매하고 있습니다. 원래 암기는 이렇게 하는 거 아닙니까? <laughs> 네, 밀키트 주소랑 이게 훌랄라 치킨 주소 제가 더보기 설명란과 고정 댓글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맛있게 잘 먹었고 얘 같은 경우에는 진짜 밥 반찬, 애들 밥 반찬으로도 좋을 것 같습니다. 술안주는 당연한 거고 많은 메뉴들이 있으니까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가까운 매장 확인하시고 마음에 드는 메뉴로 주문하셔서 맛있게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잘 먹었습니다.